하나님 크신 은혜 가운데 2023년 상반기 이렇게 반해 동안 인도해 주시고 함께 하시고 도우셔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하반기도 걸음걸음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최고의 감사 예배를 드리는 귀한 시간이었으면 해요. 오늘 미가 선지자 말씀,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이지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그 높으신 하나님께 나아갈 때 내가 번제물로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나아갈까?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가지고 나아갈까? 기뻐하실까? 내 맏아들을 내 허물로 인하여 내 맏아들을 내 영혼의 죄로 말미암아 내 몸의 열매를 드릴까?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제사는 뭘 원하시느냐? 8절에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해요. 하나님께서 제물 필요 없다는 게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물을 정성껏 준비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것은 그들이 죄 사함 받는 방편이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는 방편이었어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제사를 지내라고 법도를 주셨어요. 그리고 절기 때는 더 정성된 제사를 드리라고 말씀도 했어요. 그런데 왜 하나님이 이걸 원하시지 않는단 말입니까? 형식적으로 외식적으로 하는 그런 제사 제물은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기뻐하시지 않는다는 겁니다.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너무너무 구체적으로 말씀했잖아요. 외식적으로 형식적으로 그저 제물만 바치면 되는 줄 알고, 너희들이 제물 드려진 그 제물 냄새 흠향하시고 기뻐하시는데 어찌된 일입니까? 냄새가 난다, 추하다, 싫다는 거예요. 기뻐 받으실 향기로운 제물인데 냄새가 난다, 역겹다는 겁니다. 왜냐? 나는 너희들이 사랑하는 인애, 사랑하는 그 마음을 더 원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중심으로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마음 자세가 되어질 때 그 사람의 예물도 제물도 제사도 기뻐 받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서 예배하는 것도, 찬송 부르는 것도, 기도하고 예물 드리는 이 모든 것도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감사 감격한 마음으로 나와서 예배할 때 그 예배를 기쁘시게 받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중심을 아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그 하나님이 기뻐하는 제사, 그 기뻐하는 삶을 산다면 하나님께서 어찌할 바 몰라 하시고 우리를 인하여 너무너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에게는 큰 기쁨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요.
오늘 그러면 제일 강조한 바가 뭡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라. 그리고 오늘 제가 강조하고자 하는 말씀, 겸손하게 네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하나님과 함께 해라. 하나님과 동행해라. 그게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다 그랬어요. 오직 정의를 행하며, 하나님의 속성 두 가지 하면 정의로운 공의로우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두 가지의 속성입니다. 그 하나님을 닮아서 의롭게 살라는, 공평하게 공정하게 정의롭게 의롭게 살아가라. 그래서 누추하게 살지 말고 다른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지 말고 진실하게 정직하게 의롭게 살아라. 그게 바로 내가 기뻐하는 바다. 그렇다면 오늘 나와서 맥추감사절 지내는 이 시간만이 아니라 가깝게는 이 한 해 중에 반해 걸어온 걸음걸음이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래도 좀 진실하게 의롭게 정직하게 살려고 애썼던 그 자체를 기뻐 받으시고 오늘 그 묶어 바치는 감사의 제사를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정의를 행해라. 그 다음에 인자를 사랑하라 그래요. 인자를 사랑하라. 우리는 한자 뜻도 여러 가지가 있어서 그 원문을 보면 인자가 예수님께서도 자신을 일컬어 인자가 온 것은 해서 사람 인자 아들 자자 했는데 사람의 아들, 사람이라는 게 사람을 사랑하라 이 뜻보다 이 인자는 헤세드입니다. 헤세드는 자비, 긍휼, 친절히 행하는 것. 자비, 긍휼을 사랑하라고? 그렇습니다. 그 하나님의 속성 자비와 긍휼히 여기는 마음, 친절한 그런 삶을 사랑하고 그렇게 살라는 거예요. 거기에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이 물론 있지요. 그런데 이 인자는 어질인자의 자비로울 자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속성 자비스러운 그것을 사랑하고 기뻐하고 그런 삶을 살라. 위로는 하나님 사랑, 아래는 이웃 사랑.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오늘 강조하고자 하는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 여러분, 거룩하신 하나님과 어찌 우리가 함께 할 수 있습니까? 죄인 된 우리가 어찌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습니까? 그저 의롭다 인쳐주시고 자녀로 삼아주셔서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도말하시고 깨끗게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세우시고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우셔서 늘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함께. 그런데 조건이 있어요. 여러 가지 수식어가 많겠지만 어떻게 하나님께 함께 하느냐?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하라는, 겸손하게. 여러분, 겸손하지 않으면 우리 하나님과 진정 함께 할 수 없습니다. 내 마음 내 고집대로 하나님 나 여기 이쪽으로 가고 싶은 대로 저쪽으로 가야 돼. 그러면 내가 내 뜻을 굽히고 순종하면서 겸손하게 저쪽으로 가야 돼. 아, 하나님 그거 틀리는 것 같은데요.
이번 내가 맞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고집을 부리며 겸손하지 못하면 하나님과 함께 행할 수가 없습니다. 너 이 일을 해라. 이게 급하다. 그러면 그 일을 먼저 할 수 있는 게 하나님의 뜻이고 그 일을 함께 해야 되는데 하나님 아니에요. 저 일이 먼저 급해요. 이렇게 겸손하지 못하면 하나님과 함께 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자는 겸손하게 그저 나를 부르신 것 감사합니다. 한없이 연약한 나를 불러서 함께 하시는 것만도 감사합니다. 이런 마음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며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12사도를 세우신 목적이 나옵니다. 그 12사도를 세우신 목적은 마가복음 3장 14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에 12를 세우셨으니 이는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라. 먼저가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을 왜 불렀느냐? 나와 함께 있게 하려고 너희를 불렀다는, 하나님이 그렇게 애로우셔서 그렇게 제자들을 불러서 함께 했단 말인가? 함께 하면서 그들을 철저히 훈련시켜서 하나님의 일꾼으로 세우고자 하는 뜻이 있지요. 그래 그 다음에 하나님과 온전히 함께해서 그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고 주님의 참된 제자로서 나아갈 때에 전도도 하고 귀신을 내쫓는 권세도 빛이 나는 겁니다. 하나님 영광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불러주셨다는 거예요. 그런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사실만도 감사하지요. 그의 이름을 예수라 하라. 저가 자기 백성을 저희 죄에서 구원하신다는 예수님 이름 뜻 하나만 있으면 되지. 또 당시에 이사야를 통해서 주신 말씀, 복음서에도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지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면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증표로 예수님을 보내주셨다는 거예요. 그런 임마누엘 하나님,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함께 한다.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죠. 한 해 동안, 상반기 동안 여러분들 걸어온 길 항상 평탄하고 순탄하고 기도할 때마다 응답되고 이러지만은 않았을 거예요. 때로는 힘들고 어려울 때도 있고 아직도 지금도 반해가 지나고 있지만 여전히 때로는 고난 가운데 마음의 무거운 짐과 기도의 제목이 여전히 남아있을 줄도 알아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 없이 형통하고 평탄하고 잘 됐다고 뽐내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보다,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보다 내가 힘들고 어려웠어도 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이 이 반년 동안 함께 하신 사실, 그것이 귀한 은혜요 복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게 은혜예요.
나와 함께 하신 그 은혜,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게 더 절절하고 더 은혜스럽지 않습니까? 평탄하고 함께 할 때 정말 즐거움으로 찬양하면서 너무너무 친구 되신 주님 감사합니다. 나는야 친구 되신 하나님과 푸른 초장 한없이 거니네. 손을 잡고 기쁨을 나누면서 단둘이서 한없이 거니네. 아주 오래된 찬양이라 음정이 맞는지 몰라요. 그렇게 기쁘게 찬송을 부르면서 단둘이서 걸어가는 그 모습도 즐겁지만 고통으로 눈물을 흘리고 아픔 속에 신음하던 우리와 함께 계신 주님, 무어라 간구할 수조차 없을 때 찬송이 나오지 않는 그런 때에도 나와 함께 하셔서 위로해 주시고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함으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다시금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정말 곡조부터 잘 부르는 찬송이 아니라도 하나님 믿습니다. 내일의 소망이 있습니다. 찬양 영광 돌리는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여기까지 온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이 사실만으로도 감사해야 돼요. 그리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는 것도 감사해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한다면 얼마나 귀한지, 에녹이 하나님과 300년을 동행하다니 이 땅에 시신이 있지 않고 들림받았다는 거예요. 엘리야 선지자와 에녹이 구약시대에 들림받은 사람으로 나와요. 하나님과 동행하다니 하나님 품에 안김받았다는 거예요. 들림받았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 너무 감사하죠. 그리고 감사한 것은 우리를 하나님께서 일꾼으로 삼아주신 것, 일꾼. 하나님의 동역자로 삼아주신 은혜가 너무너무 감사한 일이지요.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를 권하노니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라. 고린도후서 6장 1절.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로서 너희에게 권한다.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지 말고 하나님의 일의 동역자로 삼아주신 그 뜻을 생각하면서 감사한 마음으로 정말 은혜스럽게 일하라고 그렇게 바울 사도는 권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일하는 자. 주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셔서 함께 하시고 주님이 혼자서 전도하는 것뿐만 아니라 12제자를 세우시고 때로는 70문도를 세워서 파송해서 주의 일을 함께 하게 하는 것, 너무 귀한 일입니다.
오늘날도 그 제자의 바늘을 이어서 누가 알아주든 주든 알아주지 않든 여러분들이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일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바로 뜻이 있어요. 여러 가지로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일하게 하시는 것 너무 감사하지요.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나를 혼자만 불러서 하나님의 동역자 일꾼으로 삼아주시지 않고, 나 하나면 돼, 나머지 다 너 하나도 사실은 필요 없이 나 혼자 다 할 수 있지만 너 하나면 돼 하지 않고 꼭 함께하는 일꾼들을 같이 붙이셔서 믿음의 공동체를 이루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왜 12명을 세워요? 12명이 서로서로 의지하고 또 주님의 뜻을 받들어 서로 독려하라고 세웠는데 주님 십자가 달릴 때까지도 그 뜻을 다 깨닫지 못하고 그저 누가 높으냐 싸움하는 제자들의 연약한 모습을 봅니다. 야, 저런 정도 제자라면 나도 그 정도는 되겠다. 여러분들 그럴 정도예요. 누가 높으냐, 누가 잘났냐. 주님 정권을 잡을 때 우리 아들 하나는 우편에 좌편에 좌우이정 우이정 세워주세요. 그런 생각만 했어요. 그런데 주님께서 그들을 부르신 것은 주님의 일을 함께하고 서로서로 협력하라고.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해라. 그래서 사랑의 12명의 공동체가 힘을 합해서 주님의 복음을 전파하라고 세운 줄로 믿습니다. 그 일이 이제는 성령 충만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고 성령 충만한 받은 뒤에 정말로 제자들이 합심해서 하나 되어 주의 일을 잘 감당한 줄로 믿어요. 오늘날 우리 교회도 이렇게 묶어주셨어요. 공동체로. 주님 때문에 우리가 하나 돼서 함께 동역하는 일꾼들입니다. 우리 찬양대원들도 함께해서, 우리 교사들도 함께해서, 여러분 선교회원들 또 속도원들 다 함께해서 주님을 한 마음으로 섬기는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로 세워주셨어요. 참으로 감사한 일이지요. 어떤 때는 직접적으로 하나님께서 위로도 해주시고 힘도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인도해 주시지만 때로는 하나님의 사람, 믿음의 식구들을 붙여주셔서 위로하게 하시고 권고하고 독려해서 함께 주의 길 걷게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아름다운 공동체가 귀한 거예요. 나 혼자 신앙생활해도 돼요. 하나님과 일대일로 교통하면 되지. 무교회주의, 하나님 뜻 아닙니다. 다 예배할 수 있는데 뭐 꼭 교회 가야 되나요? 아닙니다. 나 혼자 부르는 찬양도 있지만 합심해서 불러서 영광 돌리는 이 공동체의 찬양을 얼마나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데 그럴 수 없어요. 여러분, 에스더 아시죠? 파사제국 아하수에로 왕 때 왕으로 발탁됩니다. 왕으로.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서 사촌 오빠 모르드개가 딸처럼 길렀어요. 그래서 왕후 발탁이 됩니다. 왕. 그런데 어쩐 일입니까? 이스라엘 이 유다 백성이 어려움을 당했어요. 하만이라는 사람의 음모에 의해서 다 죽임을 당하게 됐어요. 모르드개가 미워서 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전멸시키겠다는 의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럴 때 모르드개가 이제 에스더에게 전갈합니다. 너는 왕궁에 있다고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내가 만약 왕 앞에 나가서 이런 사정을 아뢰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다른 방편, 다른 방법을 써서라도 이 백성들을 구원하실 텐데 그래도 이때를 위해서 너를 세운 게 아니냐. 여러분, 우리를 세워서 어떤 일을 시킬 때 나 아니라도 하나님이 얼마든지 할 수 있지만 이때를 위해서 나를 세웠는가 보다 하고 겸손히 행해야 됩니다. 너 아니라도 구원할 수 있지만 이게 믿음이기도 하지요. 그랬더니 이 에스더가 사촌 오빠에게 뭐라고 부탁합니까? 좋습니다. 나를 위해서 수산궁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 모두에게 3일을 먹지도 마시지도 말고 전적인 마시지도 물도 마시지 않고 3일 금식을 하라. 금식해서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나도 시녀와 함께 3일을 금식하고 왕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왕이 부르지 않으면 나아가면 안 되는 거예요. 왕이 부르지 않고 왕 앞에 얼씬거리면 안 되는 거예요. 3일을 금식하고 나아갑니다. 어떻게? 내가 왕의 법을 어기고 죽게 되면 죽으리이다. 죽으면 죽으리이다. 여러분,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이다 각오하고 갔는데 살려줄 거야 라고 믿고 갔겠습니까? 죽게 된다면 죽을지라도 나아가겠다는 겁니다. 우리는 다 항상 해피엔드로만 생각해요. 죽으면 살리라지, 낮아지면 높아지시겠지. 그런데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그리 아니할지라도 내 바람대로 안 되고 정말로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합력하여 선을 이루고 복이 되게 하고 전화위복되고 이런 거 아니라 할지라도 내가 죽으면 죽으리이다. 그런 마음으로 나아간 거예요. 그랬더니 왕이 보고요, 그 금규를 탁 내밀어요. 에스더가 가서 금규 끝을 잡지요. 그러면은 인정해서 들어와도 된다는 겁니다. 법을 어기고 나아간 이 말씀을 저는 요즘에 묵상하면서, 야, 왕이 콩깍지가 씌워졌지. 3일을 금식하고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갔을 때 초췌한 그 얼굴이 뭘 아름답다고. 그건 내 인간적인 생각하고 나도 그렇게 생각 안 했어요. 어떻게 생각해요? 옛날 어른들 그러잖아요. 아이고, 저 영감탱이 내가 콩깍지가 씌워서 저 영감탱이 만나서 이렇게 고생했지. 여러분, 그땐 그랬을지라도 예수 믿는 영감탱이 되면 다 아이고 그때 콩깍지 씌워진 게 잘 됐지. 그러지만은 그때까지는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런데 말이지요, 제가 생각할 땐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왕이 콩깍지가 씌워서 에스더를 3일 동안 초췌해졌을 법한 에스더를 부른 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눈에 콩깍지 씌운 게 아니라 그의 눈을 밝혀 정말 아름다운 외모만이 아니라 그 왕후 에스더를 맞이하지 않으면 안 될 그런 감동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눈을 밝혀주셨어요. 눈을. 왜 그렇게 했습니까? 하만 같은 대신 중에 높였는데 그런 음모를 꾸미고 그래서 모르드개와 유다 민족들을 말살시키려고 하는 그 사람, 제2인자로 세우고 잘 나가서 왕이 정말로 그를 신임했다면 그건 또 언제 배신할지도 몰라요. 에스더를 통해서 그 하만의 잘못된 그 음모가 미리 드러나서 오히려 자기 목이 매달리는 그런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아하수에로 왕도 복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놀라우신 하나님. 왜 이 말씀을 드리냐? 에스더를 위해서 그렇게 중보기도 하고 함께 했기 때문입니다. 함께한 공동체. 여러분, 우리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왜? 우리 형제 자매들이고 큰 기도 제목고 세계 선교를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도 하지만 여러분들 서로서로 아는 형제 자매들을 위해서 진심으로 간절히 기도하잖아요. 어떤 땐 내 기도보다 형제 자매의 아픔이 먼저 내게 감동이 와서 기도한다면 여러분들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아시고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전 우리가 여러 가지 중보 기도도 많이 하는데 저 아파트가 세워질 때부터 여러분들 기도하셨지요. 3부 아파트가 좋다고 소문나거든. 다른 것 때문에 좋은 게 아니라 그 3부 르네상스 아파트 앞에 목양교회가 세워져서 목양교회 성도들이 이 아파트를 위해서 기도해가지고 우리가 복받은 사람들이다, 이런 소문이 나요. 네, 그런 줄 믿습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함께 한다는 것. 주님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서로서로 함께 돼서 만났지요. 주님 아니면 어떻게 만나겠어요? 주님 때문에 만났습니다. 함께한 사람. 이렇게 하나님께서 함께하면 얼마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지 기쁨 충만하게 합니다. 함께해서 주의 이름 권세로 능력이 나타나고 기적이 나타납니다. 기적이 나타나요. 70문도들이 예수님께서 파송한 이후에 돌아와가지고 보고하기를, 예수님 막 신이 났어요. 주의 이름으로 병든 사람이 기도하니까요 고침을 받았고요, 귀신들이 벌벌 떨며 항복했습니다. 아주 대단히 그래요. 주님의 이름 권세로 주님이 함께 하시니까 그런 능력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느냐면 귀신이 항복한 것으로 인하여 기뻐하지 말고 너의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을 인하여 더 기뻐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함께하면서 믿음으로 주님과 함께한 사람들의 상급은 하늘에 우리의 이름이 기록되고 하나님 품에 안김받는 은혜를 주어졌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감사하니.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면은 하나님께서 얼마나 큰 기쁨을 주시는지 기쁨으로 잘 감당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6개월 동안도 함께 하신 하나님, 앞으로 하반기도 함께 하실 하나님, 그 하나님 앞에 겸손히 함께해서 승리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